어, 만 원이다. 이걸로 뭐 하지?
선생님, 저 만원 잃어버렸어요.
어, 여주야. 어머,
어제 집에 가는 길에 잃어버린 것 같아요.
어, 어떡해.
어떡하죠?
속상하겠다. 음, 선생님이 한번 확인해 볼 테니까 지금은 좀 자리에 가서 그럼 기다려.
네.
어,
야!
어, 얘들아. 어, 선생님이 할 말 있는데 어제 여주가 집에 가는 길에 만 원을 잃어버렸대. 혹시 너희 중에 본 친구 있을까?
저 못 봤어요.
아, 본 친구 없어?
진짜 말을 할까 말까? 내가 주웠는데 어떡하지?
여주야, 어떡하니? 우리 반에서는 너 돈을 줍거나 본 사람이 없는 것 같아. 못 찾아줄 것 같은데 어떡하지? 얘들아, 여주가 부산으로 이사를 가게 됐어. 그래서 오늘 전학을 하게 됐어. 얘들아, 인사, 여주한테 인사해줄래?
얘들아, 잘 있어.
잘 가. 다음에 연락할게. 잘 가, 여주야.
어? 꿈이었잖아. 여주가 전학을 가지 않아서 정말 다행이야. 여주에게 만 원을 돌려줘야지. 그리고 미안하다는 말도 해야지.